안녕하세요. 당신의 성공을 설계해주는 성공설계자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 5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만약 당신이 아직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면 이 5가지 중 하나라도 당신에게 해당되는지 꼭 점검하시고 반드시 고치려는 노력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 5가지는 일상 속에서 쉽게 나타날 수 있는 것들이라 많은 분들에게 해당될 수 있지만 만약 이것들을 고친다면 분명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메타인지 부족. 메타인지가 부족하면 자신의 능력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본인을 과대평가 또는 과소평가합니다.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과대평가할 경우 지나치게 높은 목표를 설정합니다. 목표를 허황되고 높게 설정하기 때문에 실제 본인의 역량으로는 달성할 수 없고 헛된 노력만 쏟다가 제풀에 꺾여 금방 포기합니다. 작심삼일로 끝나게 되는 경우가 많죠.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제대로 된 곳에 쏟지 못하고 허공에 버리게 되는 셈입니다. 만약 목표를 제대로 설정했다면 노력을 올바른 곳에 쏟지 못하여 성공을 못한 것은 당연한 일이고 실패에 있어서도 실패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도 없게 됩니다. 배우고 발전할 기회를 잃은 것입니다. 본인의 능력과 가능성을 과소평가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겸손이 미덕이라고들 하지만 메타인지가 부족하여 본인을 과소평가하는 건 겸손이 아니고 큰 문제입니다. 자신의 능력보다 낮은 수준의 목표들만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고 거기에서만 만족한다면 더 이상 발전은 없습니다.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하루를 살겠죠. 이게 문제가 되냐고요? 다른 사람들은 매일 자기 개발을 하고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매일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본인은 어제와 같은 하루를 살지만 다른 사람들은 매일 발전하죠. 본인만 뒤처지게 됩니다. 메타인지가 부족하여 본인을 과소평가하는 건 겸손이 아닌 뒤처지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메타인지가 부족하여 본인의 능력과 가능성을 잘못 평가한다면 발전하기 어렵고 성공은 더 멀어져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가난에서 탈출하고 싶다면 꼭 메타인지를 키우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책임 회피와 합리화. 다음으로 가난한 사람들은 책임을 회피하고 책임지지 않기 위해 합리화합니다. 어떤 상황이 오든 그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좋은 결과가 나온다면 본인이 잘해서이고 나쁜 결과가 나온다면 본인의 책임이 아닌 상황 탓, 다른 사람을 탓하며 합리화합니다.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는 거죠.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고 책임을 회피하고 합리화하는 것이 반복된다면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본인이 가난한 이유를 객관적으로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가난한 이유를 부모 탓, 사회 탓, 정부 탓, 온갖 핑계를 대며 합리화합니다. 본인은 피해자라고 생각하기도 하죠. 가난한 사람은 본인이 가난한 이유를 본인 외에 다른 사람, 상황 때문이라며 핑계를 찾아 헤맬 때, 가난에서 벗어나는 사람은 본인이 가난한 이유를 객관적으로 분석하여 어떻게 하면 가난에서 벗어날지 생각합니다. 그 가난한 이유가 본인에게 있다는 사실도 겸허히 받아들이고 해결책을 찾아내고 결국 가난에서 벗어납니다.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은 똑같이 가난한 환경에서 성공한 사람이 아무리 가난에서 탈출하는 방법을 알려줘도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 방법을 본인에게 적용하기 어려운 이유를 또 찾아 헤매며 가난에서 벗어날 기회를 버리고 계속해서 가난한 상태로 남죠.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가난한 이유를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고 책임 회피와 합리화에 급급하지 않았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독서하지 않음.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가장 큰 습관은 독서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대부분은 독서를 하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TV를 시청하거나 휴대폰만 하죠. 생산적이지 않고 소모적인 일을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부자들도 여가 시간을 TV, 휴대폰만 보며 시간을 보낼까요? 모두가 알고 있듯이 부자들은 이런 소모적인 것에 시간을 버리지 않습니다. 생산적인 습관을 갖고 있죠. 억만장자 빌 게이츠는 하버드 졸업장보다 소중한 것은 독서하는 습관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토마스 C. 콜리와 스티브 시볼드의 유명한 실험에서도 부자들의 독서 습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자들 중 매일 30분 이상 책 읽는 비율은 88%인데 반해 가난한 사람은 단 2%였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구별짓는 독서 습관, 왜 중요할까요? 바로 가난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책을 통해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독서를 하면 우선 머리가 좋아집니다. 많은 정보들을 흡수하고 정보를 처리하기 위해 머리가 잘 돌아갑니다. TV 시청과 휴대폰만 볼 때는 멍한 상태로 머리는 아무 일도 하지 않지만 독서를 하면 머리가 일을 하며 머리가 좋아집니다.
또 부자들의 성공 사례를 접하며 어떻게 성공할 수 있는지 알게 됩니다. 특히 가난했던 사람이 자수성가한 자기계발서 책을 읽는다면 어떻게 해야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를 자세히 알 수 있죠. 독서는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한 좋은 도구입니다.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하루 30분이라도 매일 꾸준히 읽어서 독서 습관을 들여보세요. 네 번째, 부정적인 태도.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 네 번째는 부정적인 태도입니다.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과 대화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상상만으로도 기운이 다 빠진 것 같지 않으세요? 부정적인 태도는 본인은 물론 주변 사람들까지 기운 빠지게 하는 안 좋은 습관입니다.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접하는 수많은 의사결정 순간에서 제대로 된 선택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의사결정 순간마다 부정적인 태도와 소극적인 태도로 결정을 하게 되면 부정적인 생각으로 내린 결정 위에 또 부정적인 생각으로 내린 결정이 겹겹이 쌓이게 되고 그 결정들이 모인 결과는 좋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는 것은 불보듯 뻔하죠. 항상 부정적인 태도를 갖고 있다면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발로 걷어찰 가능성이 큽니다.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소극적인 태도로 부정적으로 판단하여 좋은 기회를 날려버리는 거죠. 만약 운 좋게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것을 알아차렸다고 해도 부정적인 사람은 그것을 본인은 실천하지 못할 것이라고 지레 겁먹고 포기합니다. 해보지도 않고 포기하는 거죠. 부정적인 태도를 갖고 있는 사람은 실천력이 부족합니다. 어떻게 하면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실천력이 부족하여 실제로 행동에 옮기지 못하고 계속 그 자리에 남는 거죠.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은 매사에 부정적이기 때문에 입버릇이 비슷합니다. 항상 불평, 불만을 입에 달고 살고 어떤 의견을 들으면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된다고 말합니다. 본인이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면 당신의 입버릇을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갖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베풀지 않고 얻어먹기만 함. 인색과 탐욕은 가난의 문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베풀지 않고 늘 얻어먹기만 하는 사람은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늘 얻어먹기만 하는 사람들은 당장의 눈앞의 이익만 보고 행동합니다.
지인들과 밥을 같이 먹은 상황에서, 술을 같이 먹은 상황에서 계산을 피하기 위해 갖은 핑계를 대며 늘 계산을 피하죠. 그런 사람들과 다음에도 또 같이 밥을, 술을 먹고 싶을까요? 늘 이런 식으로 행동하면 주변 사람들은 떠납니다. 주변 사람들이 떠나는 것은 단순히 혼밥, 혼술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사람들과 만나 그 사람들에게서 좋은 면을 배울 수 없게 되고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정보들을 듣지 못하고 외톨이가 되고 말죠. 가난한 사람들은 베풀지 않고 얻어먹기만 하는 습관은 계산할 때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매사에 눈앞의 이익만 보고 행동하는 것이 깔려있고 계산을 피하는 것은 그중 일부의 모습일 뿐이죠. 부자들은 늘 장기적으로 생각하고 바둑알을 두듯 계획적으로 미래를 설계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장기적으로 이익이 되더라도 당장의 손실을 견디지 못하고 좋지 못한 결정을 내립니다. 장기적으로 보지 못하고 단기적으로 보기 때문에 부자가 되는 길을 선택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가난한 그 자리를 지키는 거죠. 만약 당신이 베풀지 않고 얻어먹기만 하는 습관을 갖고 있다면 혹시 본인도 늘 단기적인 이익에만 집착하고 있는지는 않았는지 한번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이유 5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이 5가지는 모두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이지만 이런 습관들이 모여 매일 반복된다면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는 구조를 만드는 위험한 것들입니다. 당신이 아직 가난하다면 이런 습관들이 있는 것은 아닌지 꼭 점검하고 고쳐보세요. 지금까지 성공을 설계해주는 성공설계자였습니다. 다음에도 당신의 성공을 설계해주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